팔월 삼십일일 화요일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선택한 소리. 사무엘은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소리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사울은 그 소리를 따르지 않습니다. 사울이 있는 곳에서 들리는 소리는 가축의 소리뿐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불순종하던 삶에서 돌이켜 순종할 수 있도록 다시 말씀을 주십니다. 사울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실패해 왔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존재임을 상기시키시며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습니다. 불순종의 과거를 청산하고 순종의 내일을 맞이하도록 다시 주신 기회였습니다. 불순종한 말씀이 다시 마음에 울리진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순종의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성공하고 어려운 일을 성취하시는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슬퍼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때입니다. 사울은 기념비까지 세우며 성취감에 사로잡혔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울을 보시며 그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아무리 불러 가르치며 기회를 줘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성공과 성취에 기뻐할 때 하나님은 슬픈 눈으로 나를 보고 계시진 않, 않은 <laughs> 나의 성공과 성취에 기뻐할 때 하나님은 슬픈 눈으로 나를 보고 계시진 않을지 돌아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공 말고 순종을 기뻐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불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반항하는 것보다는 사소한 몇 가지를 자기 편의에 맞게 교묘하게 변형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거의 다 준수했습니다. 다만 아각을 생포하고 기름진 일부 가축만 남겨두었을 뿐입니다. 어차피 아각도 공개 처형하고 남긴 가축도 제물로 바칠 생각이었으니 진멸하는 것보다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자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나의 경험과 지식을 근거로 변형하여 지키는 것은 없는지 돌아봅시다. 온전한 순종을 피하려는 마음에는 분명 불신이 있기 마련입니다. 불순종의 근본적인 원인은 자기중심성입니다. 사울은 기념비를 세움으로써 하느님의 전쟁을 사울의 전쟁으로, 하느님의 승리를 사울의 승리로 바꿔놓았습니다.
아각을 생포하고 제물로 쓸 짐승을 남긴 이유도 공개 처형과 공개 제사를 통해 자기 이름을 높이려는 생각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면 순종할 수 없습니다. 주여, 안으로는 욕망의 소리와 밖으로는 유혹의 소리를 물리치고 말씀의 소리를 따라 살게 하소서. 네, 정말 이 공동체의 기도처럼 기도하고 살아야 되는데 사울이 점점 삐딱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구제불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어요. 왕이라는 그 감투가요, 사람을 이렇게 망가뜨렸나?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어차피 사울은 그런 인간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후회하신대요. 하나님이 이렇게 될 줄 모르셨나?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전지하심을 무시하는 건가? 네. 해석은 분분한데요. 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다는 거죠. 근데 후회하셨다는 것보다는 뜻을 돌이켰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반응이 중요하다는 거죠. 사무엘은 사울한테 기회를 줍니다. 사무엘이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잖아요. 결국 하나님이 사울한테 기회를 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여호와의 소리를 들어야 된다. 그 다음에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 그 명령을 주잖아요. 아말렉이 누구냐? 옛날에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의 후미를 계속 친 족속이에요. 출애굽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불신앙의 대명사예요. 네. 그래서 이스라엘과 사울이 먼저 싸워야 할 대상, 그 하나님의 목소리를 멸시하는 아말렉인데, 정말 이스라엘과 사울이 먼저 싸워야 할 대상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들 마음속에 있는 아말렉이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사울왕 안에 아말렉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결국 뭐냐? 아말렉에게는 이겼지만 하나님한테는 졌죠. 사울은 이십일만 대군을 이끌고, 네, 특별히 유다 사람 만 명이라고 얘기를 왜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유다가 좀 특별한 지파가 될 거를 미리 말씀하시는 건가? 예. 매복 공격을 통해서 아말렉을 박살을 냅니다. 아각 왕을 생포했죠. 죽여야 되는데. 그리고 모든 그 가축들까지 다 죽이라고 그랬는데, 참 인간적으로는요 그게 당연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과거에 그 고대 전쟁에서는요, 병사들한테 전쟁에서 이긴 전리품을 나눠줘야 돼요. 근데 그 전리품이 될 만한 것들을 다 죽이고 불사르라고 했기 때문에 좀 아까운 거죠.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한다면 그거를 병사들한테 이해를 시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야죠. 근데 사람들한테 좋게 보이려는 인기 있는 왕이잖아요. 그래서 사울은 좋은 거를 남겨놓은 거죠. 사울의 불순종 소식을 듣고 사무엘은 밤새 울부짖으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참 착한 선지자예요. 참 기도하는 목사구나. 사무엘은 참 훌륭하십니다. 사울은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워서 이 승리가 하나님의 승리가 아니고 자기의 승리로 <laughs> 에, 자기의 치적으로 삼았습니다. 완전히 하나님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변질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제 사울한테 갑니다. 갔더니 아이고 어서 오세요. 제가 하나님의 명령을 다 준행했습니다. 그렇게 천연덕스럽게 대답을 합니다. 사무엘이 말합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 내 귀에 들리는 저 짐승들의 소리는 뭡니까? 하나님이 다 죽이려고 하셨는데. 그때 사울이 변명 아닌 변명을 하죠. 아유, 그 하나님한테 예배할 때 쓰려고 제사하기 위해서 남겨놓은 좋은 것들이에요. 네. 말이 됩니까? 그게 불순종의 증거인데 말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임의로 해석해요. 그리고 부분적으로 순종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가 뭔지 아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전쟁터에서의 진멸이에요. 그래서 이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순종이 제사예요. 순종이 제사. 사울은 이렇게 기울어져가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회복하기 위한 진짜 의도, 인간적인 목적에 대해서는 살짝 침묵합니다. 아니, 사무엘이 그걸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그걸 모르겠어요. 불쌍한 사울. 사울의 앞길이 참 어둡습니다. 사울이 일을 잘해요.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요. 능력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한테 불순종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네요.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나가고 그러는 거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침묵하세요. 그리고 어느 순간 저를 죽이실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한다는 거, 백 퍼센트 순종한다는 거, 어찌 보면 쉬운 일이고 어찌 보면 어려운 일인데, 나의 생각을 없애야 돼요. No brain을 만들어야 돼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사울꼴 안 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을 후회하실 일을 만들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노준엽을 목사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고 하시면 큰일 나죠. 오늘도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백 퍼센트 순종할 수 있는, 약간 좀 이해가 안 돼도 약간 좀 아까운 부분이 있어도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아말렉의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라고 했냐면, 아말렉은 결국 죄의 상징이에요. 죄의 끈적거리는 찌끄러기까지 다 없애버리라는 건데, 가장 좋은 거, 가장 유혹되는 거, 그걸 살짝 남겨놨다. 하나님한테 제사 드린다는 핑계를 대고 더 가증스럽죠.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바울 사도가 얘기한 게 항상 마음에 와 닿지 않습니까? 죄는 찌끄러기까지 싹 다 없애셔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를 향한 사랑의 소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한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